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극심한 외로움과 11.6 이후에 얻은 소화장애에 시달렸었다고 김영재 원장의 부인 박채윤 씨가 법정에서 증언했습니다.
대선을 13일 앞두고 미국이 성주 골프장 부지에 사드 체계 일부를 전격 반입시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제 열린 네 번째 TV토론회 이후 반문재인 후보 단일화가 대선 정국의 뜨거운 쟁점으로 부상했습니다.
전문가 네 분과 함께합니다. 차재원 부산 가톨릭대 교수, 최진영 변호사, 허성무 경남대 초빙 교수, 서양호 두문정치전략연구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박채윤 씨가 법정에서 진술을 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과 그냥 뭐 김영재 원장의 부인 정도의 사이가 아니었다 이런 얘기가 화제가 됐어요.
네.
먼저 그 얘기 핵심적인 대목 들어보겠습니다.
네, 박채윤 씨 이렇게 어제 재판에서 얘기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 굉장히 외로워하면서 바깥 얘기를 듣고 싶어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얘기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믿고 따랐던 사람에게 아버지 시해를 말하면서 눈물을 흘렸다. 자, 믿고 따랐던 사람에게 배신도 많이 당했다. 그리고 아버지 시해, 이게 바로 11.6 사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얘기를 하면서 침실로 불러서 손을 잡고 뭐 대화를 나눴다. 이게 무슨 최순실 이상의 그런 어떤 은밀한 그런 절친한 관계 아니면 못하는 얘기들이에요.
그렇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여성이다 보니까 그 내밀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도 거의 다 최순실 아니면 박채윤 아니면 이임순 교수 등 다 여성인 것 같은데요.
네.
제가 기억하기에 박 씨의 남편 같은 경우에는 청문회에서 청와대에 몇 번 갔냐 했더니 계속 얘기를 기억 안 난다고 하다가 너댓 번이라고 했는 반면에 이 박채윤 씨는 어제 증언을 통해서 10회 이상 들어갔다. 한마디로 그렇죠.
14번 들어갔다고 했어요.
14번 이상, 14번이라고 했으니까 처음에는 그런 업무적인 관계였지만 한 번, 두 번 들어가고 특히 여성의 어떤 피부에 관련된 것이나 프라이빗한 일을 하다 보니까
네.
네.
이와 같은 속내를 얘기하는 그런 관계로 발전했는 것 같은데 단순히 그런 관계를 떠나서 본인의 이익을 취득한 것 관계까지 발전했다는 점에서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박 전 대통령하고 박채윤 씨는 11.6이 일어나던 1979년에는 나이로 보면은 뭐 10대 초반이었기 때문에 전혀 알 수 없는 얘기지만 믿고 따랐던 사람에게 아버지가 시해됐다. 김재균이 뭐 하는 얘기 거의 모를 사람 아니에요, 박채윤 씨는.
그렇죠. 뭐 박채윤 씨가 한국 정치사에 대해서 현대 비극적인 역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들은 바는 있겠죠. 들은 바는 있겠지만 그러나 그 피해 당사자의 이 한 사람이 박근혜 전 대통령으로부터 이 직접적인 이야기를 들었다는 것 자체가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박채윤 씨를 얼만큼 신뢰하고 나름대로 이 속내를 털어놓을 수 있는 사이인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예라고 할 수 있죠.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박정희 전 대통령 시해당하고 난 뒤에 청와대를 떠나서 그때 나름대로 권력 무상과 상당한, 예, 그렇죠.
당시의 모습, 26, 7세 때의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 11.6 때
네.
국장을 할 때의 모습이죠. 예, 지금 이제 빈소가 차려있는데 박지만 씨가 지금 참배를 하고 있는 장면인데, 어쨌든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당시 겪었던 이 사람에 대한 배신감 자체가 상당히 사람들을 이 자신의 곁을 내주는데 상당히 소극적인 태도로 바뀌었던 거거든요.
관해, 예.
그러나 한 번 자신이 믿고 의지한 사람한테 한 번 곁을 내주기 시작하면 상당히 속내를 털어놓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최순실 국정농단을 통해서 잘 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다고 한다면 박채윤 씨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상당히 마음을 사로잡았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박채윤 씨 주장은 자신은 먼저 자신의 여러 가지 뭐 민원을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일일이 챙겨줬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혐의를 좀 빠져나가기 위한 이러한 그런 수단으로서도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내밀한 관계를 이야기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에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워낙 가족들과도 거리를 두고 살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박채윤 씨 얘기에 따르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굉장히 외로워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이 박채윤 씨를 통해서 바깥 얘기를 듣고 싶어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아마 그 오랜 동안 그 부친과 모친을 모두 비명에 보낸 다음에 세상에 대해서 은둔형 외톨이에 가까울 정도로 외부와 차단된 채 생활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특히 속내를 털어놓을 수 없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 이런 어려움을 겪으면 사람이 방어 기제가 작동이 돼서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데, 하나는 철저하게 사람들과 관계를 차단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오히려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더욱더 주변 네트워크를 더 강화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마도 박근혜 전 대통령은 전자였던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런 와중에 본인의 민낯이라고 하죠. 쌩얼, 화장하지 않은 얼굴을 보인 사람, 그리고 특히 커터칼 피습에 의해서 안면 장애가 있는 것까지도 얼굴을 보일 수밖에 없는.
상처 얘기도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박채윤 원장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각별한 사람들, 일반 사람과 이상으로 나의 흉어물을 다 아는 사람으로 나의 쌩얼을 본 사람이란 그 심리적인 장벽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도 과거에 살아온 이야기까지도 흉금 없이 털어놓을 수 있는 사이가 된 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어지는 대목입니다.
예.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과 박채윤 씨는 나이 차이는 뭐 20년 이상이 나고 그 과거를 기억 못 하는데도 본인이 이제 소화장애를 앓고 있다. 그 얘기가 이제 11.6 이후에 내가 그런 게 생겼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고요. 그래서 소화를 잘 못해서 힘들어했다. 이걸 좀 전하고 있으면서 또 이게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주로 공식적인 자리 이외에는 혼자 밥을 먹어서 이제 혼밥 얘기도 나왔는데 그런 면까지 보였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배경을 잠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박채윤 씨가 원래 무엇을 했던 분인가?
네.
성형외과에서 상담을 했다고 그럽니다.
아,
예, 그럼요.
원장 부인이면서도 상담사 출신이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상담하는 분들은 이 병원의 뭐 영업의 핵심이 이 상담사거든요.
그걸 잘해야죠.
특히 피부나 성형외과, 치과 같은 데는 뭐 더 그렇다고 말씀들을 하는데, 거의 뭐 이게 고객의 혼을 빼놓을 만큼 이렇게 잘 설명을 하고 또 잘 해야 되는.
예. 네네.
그렇다면 이분의 화술이라는 이런 게 대단했다, 친화력이.
네.
그렇기 때문에 오래 만난 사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몇 번 만남에 박근혜 대통령을 흡입했다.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믿고 많은 이야기를 하고 개인의 치부라든지 개인의 아픔들까지도 다 이야기할 수 있는 사이로 순식간에 발전된 것이 아닌가. 따라서 이 박채윤 씨가 어떤 전략적 의도적인 접근이 있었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그걸 경계하기보다는 아주 친숙함이나 편함 속에 싹 빨려 들어가서 자기의 그 내면을 다 드러내서 이야기하지 않았나 그렇게 이어집니다.
네. 네, 네. 그 말씀 들으면은 그러니까 이제 박채윤 씨가 상담에 능하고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도 속내를 털어놓으면서 이제 가까워졌다 이런 부분인데 그래서 남편에 대해서 구명하는 얘기도 이제 상당히 하지 않았겠느냐. 뭐 그때 왜 둘이 들어가서 색조 시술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안종범 수석과의 통화 내용도 화제가 됐잖아요. 아유, 그 추석 이후에 주셔도 돼요.
<laughs> 그렇습니다.
사모님 용이다. 뭔가 대단한 화술이 있는 게 박채윤 씨인데, 자, 김영재 원장 남편이 국회 청문회에서 어떤 얘기를 좀 들어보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김영재 증인은 대통령 안면 시술 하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까?
네.
한 번도 없습니까?
네, 없습니다. 좀 봐달라고.
대통령 얼굴에 필러 시술은 그럼 누가 한 것으로 추정됩니까? 본인 대통령을 여러 번 그 얼굴 진료 때문에 제일 많이 만난 사람 아닙니까?
네.
의료진 중에.
이거는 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보는 사진이기 때문에 아마 미국 학회도 가고 여러 가지 기록이 있을 겁니다.
아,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안 되죠.
네.
네, 지금 보신 장면이 바로 청문회 장면인데 저것이 바로 위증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지금 김영재 씨 시술을 한 걸로 지금 나타났는데요. 자, 이렇게 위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박채윤 씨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네.
저희 남편은 거짓말을 한 적이 없는데 청문회 당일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얘기하면 안 된다라고 바로 이영선 경호관, 전 행정관, 이 전화를 왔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남편도 아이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부탁을 들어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결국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 위증죄에 있어가지고 그 양형 기준을 좀 보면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적극적으로 했는 경우와 또 누구의 부탁을 받은 경우가 그 형에 있어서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그와 같은 것을 그 얘기 안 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내가 적극적으로 어떤 그 일부러 거짓 위증을 했는 것이 아니고 누구의 부탁을 받고 어쩔 수 없이 <laughs> 해준 것이다라고 해서 결국 내가 자백을 하지만 그 죄질은 그렇게 나쁜 것이 아니다라고
아, 그
네.
얘기를 하는 것이죠.
차이가 있군요, 그렇게.
그렇죠.
아, 네.
그리고 또 하나 이 증언 같은 경우에는 또 뭐냐 하면은 남편에 대해서 증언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남편이 위증했는 것도 내가 얘기했고 이 가족 간의 관계, 기본적으로 그 가족들 간의 범죄에서의 교사를 하거나 그렇게 주하는 것은 아예 법적으로 처벌되지 않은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것들이 어떻게 보면 솔직한 얘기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법조인들, 변호사로서의 조언을 받고 나름대로 전략적인 얘기도 될 수 있다.
네.
저는 그렇게 읽히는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박 전 대통령의 뇌물죄를 구성하는 핵심적인 사건 중에 하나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박채윤 씨 남편과 함께 또 빠져나가야 되니까 변호사에게 물어봤다는 거죠. 미용시술 관련 자료를 왜 폐기했느냐? 이러니까 이렇게 친밀하게 말씀도 저에게 해주시고 뭐 하는데 내가 고마운 마음에 시술을 해드린 건데 뇌물이 된다는 변호사 말 듣고 내가 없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란 말이죠. 그러면서 이영선 행정관 얘기가 또 있습니다. 아까 이제 잠깐 나왔지만 청와대에서의 일을 얘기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 일이라는 게 지금 앞에 얘기한 그 일까지 다 포함하는 거예요. 휴대전화도 버려라.
그러니까 지금 박채윤 씨는 자신이 지금 일종의 증거를 인멸한 그런 혐의까지 지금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건 본인의 의지가 아니라 뭐 지금 이영선 행정관이 청와대에서 있었던 그런 내밀한 이야기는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는 것 자체가 자신은 뭐 여러 가지 그 대통령과 관련된 사안은 국가 안보하고 관련된다는 뭐 그런 생각도 했다는 그런 투로 자신의
네.
네네.
혐의를 벗기 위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시술에 관련 부분도 이 지금 그 관련된 자료를 폐기했다는 부분은 자신은 그러니까 변호인의 그 이야기를 듣고 했다. 그래서 자신의 법적 무지 때문에 벌어진 일이지 그것이 어떻게 자신의 여러 가지 이 잘못을 은폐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한 행위는 아니다는 식으로 해서 법정에서의 형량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한 하나의 그 지금 이 꼬리 감추기 내지는 꼬리 자르기의 그런 식의 진술 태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그러니까 다 믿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박채윤 씨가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박 전 대통령과의 저런 관계까지를 강조했다는 것이지 저 주장이 사실이라고 우리가 믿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렇죠. 특히 박채윤 씨는 지금 일부 언론 보도에 의하면 이명박 정부 시절부터 청와대를 드나들었다는 일부 보도도 있는 거 보면 대단히 정치적인 인물이었다는 건 사실인 것 같고요. 특히 대통령과 내밀한 관계였고 속 없는 얘기를 해서 속에 있는 얘기까지 다 아는 사이여서 그냥 시술해줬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보건복지부로부터 해외 진출 문제라던가 그리고 해외 순방 때 그 순방단에 참여하기도 하는 등 일부 특혜성 그 지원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든 문제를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과 개인적인 사인적인 관계 때문에 보은 차원에 했다라고 하는 것들은 제가 볼 때는 순전히 재판을 앞둔 그 법에서 유죄를 형량을 낮추기 위한 그런 짜맞추기 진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대목입니다.
네.
예, 어제는요, 장시호 씨가 법정에서 여러 증언했잖아요. 귓속말, 검사 나가게 하고 귓속말로 딸하고 손주 좀 잘 봐달라. 삼성동 2층에 가면 그 돈이 있다. 뭐 일부 언론은 또 이게 무슨 엄청난 돈인 것처럼 얘기했다가 변호사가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해서 뭐 평생 먹을 돈 얘기도 잠깐 나왔어요. 그런데 이 사실은 사실이 아니라고 했고, 자, 임선희 씨, 최순실 씨의 어머니가 삼성동 자택 계약해주고 뭐 돈도 치르고 일부 했다는 얘기 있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최순실 씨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정치인으로서의 그 여러 가지 조력, 선거 사무실도 구해줬다 이런 얘기 나왔습니다.
네,
역시 장시호 씨의 증언이네요.
장시호 씨가 바로 2007년 한나라당 대통령 후보 경선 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모 최순실 씨가 2007년 경선을 앞두고 여의도 사무실을 구해줬다. 가구는 물론 사소한 집기까지 모두 이모가 장만을 해줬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저는 뭐 저 두 사람이 그냥 단순한 경제 공동체를 넘어서
네.
가족.
가족 공동체 내지는 운명 공동체, 정치 공동체 모든 게 다 이렇게 한 덩어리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최초의 달성군 보궐선거 때도 그 5천만 원씩 자매들이 내서 1억 5천을 직접 갖다 준 거 아닙니까?
또 임선희 씨가 트렁크에 실어 날랐다.
예, 예, 그렇게 했고 또 그 아파트를 얻어서 그 집에서 같이 먹고 자면서 같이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그렇죠. 숙식을 같이 했다.
예. 그거는 지금 가족들 이상의 것이 있는 거죠. 그리고 정치적 운명도 갖고. 그러니까 2007년 선거 사무실 마련해 준 것뿐만 아니라 모든 부분에서 사실은 문고리 3인방 그 이전에 죽은 한 명까지 해서 4인방 채용도, 예, 이춘상 보좌관까지 모든 그까지도 다 저 집에서 다 해준 거 아닙니까?
이춘상 전 보좌관. 예.
그만큼 박근혜 전 대통령은 그야말로 최순실 일가에 완전히 포위되어 있고 완전히 함께하는 공동체 삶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경제 공동체를 훨씬 넘어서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좀 전에 박채윤 씨 이야기 잠깐 나오는데
네.
네네.
이게 이제 뇌물죄 이 부분은 그렇게 뇌물죄로 성립이 되고 그 이권으로 여러 가지 특혜를 받아간 거니까 그걸 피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사실은 무료 시술이나 무료 진료는 의료법상에도 큰 위반이 됩니다. 그래서 의료 질서를 가장 해치는 중요한 범죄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범죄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돌리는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이 사무실 얘기는 여의도 사무실뿐만이 아니라 2004년에 정치인 박근혜 의원 대표 시절도 그렇고 신사동 팀이라고 있었잖아요. 이 비선 사무실도, 비선 조직의 사무실도 구해줬다. 그럼 뭐 그야말로 다 한 거네요.
결국 신사동 열입니까? 결국 지금 최순실 씨 집으로부터 멀지 않은 곳에 다들 있는 것이죠.
옛날에 정윤회 씨가 또 걸어 다녔다는 그 중국집 얘기 나온 십상시 반점도 거기서 얼마 멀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 정도로 이제 맞습니다. 다 모든 것이 어떤 강남에서 거기가 거의 반경 1km 내에 있는 그 지역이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있었던 삼성동 자택도 그거로부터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지 않습니까? 사실 지난번에 최순실 같은 경우에는 법원에 나가서 증언을 했는데 검찰에 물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정치와 관련해서 도와준 거 있습니까? 하는데 난 손사래 치면서 그런 적 없다라고 했었는데 그에 반해서 지금 장시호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신빙성이 있게 하나하나 구체적인 케이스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결국 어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전히 특검의 특급 도우미와 같은 얘기를 지금 장시호 씨가 하고 있는데 이 내용 같은 것도 보면은 2007년, 2004년 또 그때 있었던 것이 상당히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적어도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법원으로서는 상당 부분 장시호 씨의 증언을 증거로 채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최순실 씨는 박 전 대통령의 정치활동에 개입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자, 그 이전부터 저희가 말씀드린 2004년보다 더 이전부터 이 최 씨 일가가 개입을 해왔다라는 증언은 이전에도 나왔습니다.
네네.
들어보시죠.
네, 운전기사죠? 네.
우리 딸 너희 하고 몇 가지 해서 한 5천만 원씩 내서 돈이 2억 5천만 원인데 이 가지고 내가 그 돈 많으니까 이제 가방도 꽤 커. 가지만 해가지고 딱딱해. 이게 엄청 딱딱한데. 할머니는 선거 거의 내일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오늘 가려고 됐고 이제 그게 하루 전날 좀 내려가고 그게 98년도도 그렇고 2000년도도 마찬가지야.
공직선거 하루 전날이군요.
하나는 박의원이 자고 하나는 할매가 자는 방에 그 돈이 있어. 박의원은 돈이 얼마나 나가고 그런 몰라.
해석이 좀 필요하네요. 경상도 사투리도 세고 하니까. <laughs> 네. 저기 보면 할매, 임선희 씨 얘기하는 거고, 5천만 원씩 딱딱한 거, 하드케이스 가방 얘기하는 겁니다. 돈을 넣어서 갔던 그 가방이 그런 것들이고, 아까 말씀하신 먹고 잔 선거 사무실 얘기도 나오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98년도 대구 달성군 보궐선거에서 정계에 데뷔하지 않습니까?
네.
그때 당시에 그 최순실 씨 그 모친인 임선희 씨가 직접 그 아파트에 상주하면서 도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선거 자금으로 2억 5천만 원을 만들어서 갔다는 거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 최순실 씨 일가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오랫동안 투자를 해온 셈이죠. 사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아버지인 최태민 목사가 1970년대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용을 해서 상당히 축적을 하고 난 뒤에도 그 뒤에도 계속 박근혜 전 대통령 보고 가족과의 관계를 끊어라.
네.
그래야만 당신이 여왕이 된다고 계속 꼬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아마 최순실 일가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떤 식으로든 박정희 전 대통령 후광을 입어서 정치적으로 어떤 식으로 뭔가 후업을 이룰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상당한 그 나름대로 투자와 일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98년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회의원, 달성군 보선에서 국회의원이 되니까 아, 대권까지 한번 밀어보자.
네. 달성보선.
그래서 아마 거족적으로 아마 다 도왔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그런 과정에서 이 두 사람의 관계가 경제적으로 더 얽히고 설키는 그러한 형태로 발전했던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달성보선이 이 최태민 일가가 박근혜라는 정치인을 한번 밀어봐서 당선이 되면 패밀리 비즈니스로 발전시키자.
그렇죠.
뭐 이렇게 갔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무리 들어도 어떻게 최순실 씨와 박근혜 전 대통령의 관계를 보면 이런 관계가 있을 수 있을까?
네.
정말 들을 때마다 좀 놀랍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볼 때는 그 반란을 도모할 때도 순혈주의, 혈통을 중요시하지 않습니까? 아마 박정희 전 대통령 때부터 최태민 관계 속에서 충분히 제왕의 재질, 제왕의 혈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명문이 된다. 그러면 실제 선거에서 이것이 유권자들에게 먹히는가 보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98등 했다는 건 뭐냐면 제1야당의 대표 정치적으로 이미 일정하게 십상시라던가 정윤회 씨라던가 이런 비선 조직들이 그 외곽에서 진영이 갖춰졌다는 거고, 그 힘을 통해서 2007년도 1차 새누리당, 네, 한나라당 대선 예비후보에 도전했다 실패하고 그 이후에 5년 이후에 2012년까지.
이른바 대권 도전. 네.
그래서 98년부터 2012년까지 일관되게 아마도 박근혜 전 대통령 주변에 있는 최순실 씨와 정윤회 씨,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비선 실세들이 이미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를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것들이 이번에 전체적으로 지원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 그 맥락에서 봐야 될 게 이 서울 서초구 내곡동에 산 집. 이 집이 이제 1년 전에 이미 서울 한남동의 유엔빌리지와 함께 최순실 씨가 보고 간 집이다. 그게 이제 이번에 구입이 된 거다. 이 얘기는 나왔고요. 자, 청와대 경호팀도 박 전 대통령은 수감돼 있지만 물적 경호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준비에 들어갔다는 정황이 파악이 됐습니다. 바로 내곡동 집 바로 뒷집이 청와대 경호실에 의해서 21억 원에 매입됐다. 이런 지금 보도가 나오는데 저 뒤에 보시면요. 어렴풋하게 보입니다. 저 삼각형 빨간 지붕 뒤에 보이는 집이 있어요. V자로 이렇게 볼록하게 그 집입니다. 대지 면적이 358제곱미터, 연면적은 228.14제곱미터. 자, 이게 뭐 평이라고 해야 좀 빨리 알아들으실 텐데 그런 집인데, 자, 이 집입니다. 저 뒤에 이제 지붕만 보였잖아요. 그 지붕집인데 경호동으로 산 거거든요. 허 교수님. 저게 이게 21억 원. 그래서 그 주민들에게 한번 이걸 저희가 직접 물어봤어요. 자, 이거 알고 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경호동 때문에 쓰겠다고 사겠다 뭐 이렇게 하신 거예요?
목적 그것밖에 없잖아요. 목적이.
네네네.
그렇잖아요. 뭐 뻔하잖아요.
지난번에 여기 어떤 분들 왔다 갔다 하시기는 했는데 누군 분인가 오셨던 것 같아요. 정장 딱 차려입고 포스가 좀 있어 보이고.
네, 정장 딱 차려입고.
네, <laughs> 지금 보면 뭐 집만 산다고 끝이 나는 게 아니네요.
<laughs> 예.
뭐 집값보다 뭐 거의 비슷비슷한 돈을 주고 지금 경호동도 또 사네요.
그렇습니다. 뭐 저거 한 동뿐만 아니라 한두 동 더 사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아, 더 사야 돼요?
네.
경호원들이 있으면 숙소가 있어야 됩니다. 경호원들, 예, 그 숙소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경호원들이 사무를 보는 또 사무 공간이 따로 있어야 됩니다.
자고 먹고 해야죠, 또.
그러니까 최소 두세 채를 주변에 매입해야 되는데 그런 필요 플러스 바로 저 뒷집에 붙어서 똑같은 규모의 집이 있으면 저걸 경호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렇겠네요.
그래서 아마도 저거는 사서 집은 철거를 하고 또 경호 목적에 맞는 방식으로 고쳐야 될 겁니다.
아, 저게 낡기도 했네요. 그러니까 저걸 아예 사서 다시 좀 리모델링을.
예. 하거나 아예 헐어버리고 경호 목적으로 바꾸어서 새 건물을 짓는다든지 앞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임 대통령들이 퇴임할 때 다 돼가면은 4년차 들었으면 벌써 이제 어디 가서 살 것이냐, 또 살게 되면 어떻게 리모델링을 하고 주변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경호실의 가장 큰 문제, 고민해야 될.
예, 가장 큰 업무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 부분들은 뭐 국민들이 따로 오해하실 필요는 없다. 경호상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고, 저거는 이제 국고 재산이 됩니다.
네.
아, 국고로?
국가 재산입니다. 그렇게 박 전 대통령 개인한테 가는 재산이 아니고,
아, 네.
끝나고 나면 다시.
예, 다시 언제든지 저거는 국가의 재산으로 그렇게 지금도 되어 있는 겁니다.
네. 허 교수님 말씀 들으시면서 임금 부동산 중개업소에도 저희가 전화를 해봤어요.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곡동 안골마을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원래 시세는 평당 1,800에서 2,000 정도 하는 곳입니다. 그 주인이 1,800에 저희 부동산에 내놨었거든요. 평당. 근데 대통령이 샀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가격을 올리겠다고 했기 때문에 올려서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시세보다는 높은 거죠. 이제 전직 대통령의 영향으로 가격이 올라간 걸로 봐야 됩니다.
자, 저 얘기를 들으면은 평상 가격보다 올라갔다. 주민들이 그렇게 뭐 여러 가지 찬반이 있겠지만 부근 집값이 좀 오를 그런 효과가 나타날까요?
지금 그 반응을 보면은 환영하는 그런 사람도 있고 오히려 마치 삼성동 자택에 보면은 여러 찬반 논란이 있어서 시끄럽게 됐다는 그런 논란이 있지만 어쨌든 간에 거기 있는 분들로서는 반드시 사야 되는 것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지금 살아야 되는데 나가야 되면 조금 더 비싸게 팔아라. 결국 그와 같은 적정한 선에서 넘어가는 것 같은데
네, 네.
네.
이게 358제곱미터, 쉽게 말하면 한 110평 내지 120평 정도 대지가 되는 정도가 되는 것이죠.
변호사라 역시 바로 환산이 되시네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한 평당 이제 보통은 그게 한 1,800 정도 되는데 대략 한 2천만 원. 결국 그 기존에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기 전보다 한 평당 한 200, 300만 원 이상 주고 샀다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꽤 뛴 거 아닙니까?
그렇죠. 결국 본인으로서는 상당히 괜찮았던 거래일 수 있는데 말씀하셨듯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만약에 이렇게 탄핵이 안 됐다고 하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는 건물, 그리고 또 경호동, 그리고 또 기사나 가사 도우미들 사는 이런 세 동 전체를 다 샀어야 되는데 이 탄핵이 있고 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은 본인이 살 집은 본인이 사게 된 그런 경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집주인은 좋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평당 가격 뛰어서 팔았으니까. 그런데 이 집에 주인이 살지 않는가 봐요. 그래서 세입자는 좀 황당하게 됐습니다. 들어보시죠.
그 집이 매물 나와 있는 거는 한 2, 3년 됐습니다. 사는 분도 있고 세입자도 있습니다. 원래대로 한다면 기간까지는 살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아마도 제 생각에는 정상적인 거라면 돈을 조금 더 주면서 이사 비용을 준다든가 해서 내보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세입자는 나가야 된다네요.
그러게 오늘 저도 보도를 봤는데 세입자는 그 집주인한테 얼마 전에 이야기를 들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당장 지금 비워줘야 될 날짜 통보를 받았다고 몰랐다고 그러죠.
그때는 대통령 때문인 건 몰랐다 그래요.
그런데 뭐 어쨌든 그러니까 지금 뭐 그 집주인이 지금 매매 계약을 체결했으니까 완전 뭐 집을 비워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문제는 저 집을 앉아가면 우리 그 정부가 어떤 예산으로 사느냐의 문제인데 사실은 그 지난해 국회에서 이 그 대통령 그때만 하더라도 대통령 탄핵이나 파면 이걸 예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67억이라는 사저와 관련된 예, 그러니까 경호동 관련된 구입 예산을 책정을 해 놔뒀는데 근데 이것이 이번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파면됨으로써
구입 예산. 놨어요. 67억 원. 네.
네.
이것이 다 국고로 귀속이 되어버렸습니다.
일단 들어갔는데,
예, 일단 들어갔는데 지금 저 돈은 국유재산관리기금을 이용해서 아마 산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까 우리 아까 허 교수님 충분히 설명하셨듯이 이
아, 네.
글쎄요, 예.
부분은 뭐 앞으로 경호동으로 쓴다 하더라도 쓰고 난 뒤에 다 끝나고 나면 어차피 그 국가재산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우리 그 국민들이 아, 저 아까운 돈 들어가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박 전 대통령 개인 돈 아니다 이거죠.
네.
네.
자, 아까 허 교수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박 전 대통령의 사저 주위에 뭐 경호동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건물을 좀 사야 된다 이런 얘기 하셨잖아요. 근데 그 상황도 녹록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부동산 얘기 들어봤습니다.
자, 앞집 얘기예요.
네.
그 앞집.
앞에 있는 그분은 오래 사셨고요. 거기서 거의 뭐 그쪽에 이제 터줏대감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이로서 저희도 몇 번 그걸 팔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파실 의향이 없으셨던 분이세요. 오히려 그분이 이제 그 옆에 있는 집들을 소개해 주셨어요, 저희한테. 본인 집은 안 팔고.
네.
저 동네에서 청규화집이라고 한다네요, 저 집을. <laughs>
안 파신다고 <laughs> 하다는데요.
네, 그렇죠. 오래 사신 분들은 정이 들고 자기 삶이 녹아 있기 때문에 쉽게 안 팔죠.
네. 네.
저 동네 공기도 좋다고 그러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저런 경우에 이제 굳이 매입을 해야 되면은 뭐 조금 돈을 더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 이제 그분도 또 다른 거처를 옮겨가야 되기 때문에 원래 부동산 거래라는 게 그렇습니다. 내가 꼭 필요해서 취득할 때는 조금 더 줘야 되는 것이고 내가 처분하고 가야 될 때는 시세보다 조금 싸게 팔아야만 처분이 되는 그건 뭐 매우 상식적인 일이라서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저것 때문에 뭐 괜히 국민들이 좀 억울해한 느낌을 가질 필요는 없고요. 다만 이제 저게 들어가는 돈이 국고고 세금이기 때문에 이제 세금을 좀 잘 절약해서 썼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거죠.
네. 네, 지금 보니까 이래저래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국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국가 예산도 들어가고 하는 건데, 그런데 지금 박 전 대통령 몇 년형을 선고받을지 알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여기는 비어 있는데 지금 경호동이랑 다 들어가나 봐요. 어쨌든.
돈은 또 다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나요?
네.
대통령이 정상적으로 퇴임했을 경우에는 그 대통령 경호관리법에 의해서 10년간 경호라고 되어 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요구할 경우에는 5년 추가해서 15년 동안 경호가 가능한데, 탄핵된 대통령에 한해서는 5년간 경호를 해주고 추가할 경우에 5년이 추가돼서 10년입니다.
원하면 5년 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만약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10년 이상의 선고를 받았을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경호의 의미는 없어지지만, 그렇다고 해서 유죄가 확정되지 않았는데 경호실에서 이것을 진행하지 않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그 절차대로 진행을 해 나갈 것 같고요. 대통령이 아마도 집에 들어오지 않더라도 오게 되지 않더라도 그 이후에 사법적인 변동 상황이 있을 줄 모르기 때문에 경호실에서는 계속적으로 경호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박근혜 그 경호란 것은 두 가지인 겁니다. 사람에 대한 이른바 인적 경호가 있고 물적인 경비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물적. 아, 경비. 예.
한마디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경비를 해주는 것이죠.
경호가 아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대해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치소에 있기 때문에 옆에서 증거리는 하는 것은 중지가 되지만 개인적인 것을 떠나서 물적인 이 집에 대해서는 경비 차원에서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조금 더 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조만간 이사한다고 합니다. 경호실도 옮겨오고. 자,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는 얘기를 드리겠고요. 이제 대선 꼭 13일 본투표까지 남았습니다. 대선 특보로 넘어갑니다.